안녕하세요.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. 오늘은 위워크 삼성역 이 호점에 대해 딱 필요한 정보만 쏙쏙 알려드릴게요. 여긴 그냥 사무실이 아니에요. 뭐랄까, 서울의 기술 허브, 바로 그 테헤란로 중심에서 비즈니스를 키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음, 전략적인 베이스 캠프 같은 곳이죠. 자, 그럼 핵심 포인트 세 가지 바로 시작할게요. 첫 번째는요, 바로 압도적인 위치입니다. 이 호선 삼성역 사 번 출구에서 걸어서 이 분, 정말 코앞이죠. 바로 옆에 코엑스, 도심공항 터미널까지 있으니까요. 미팅이나 출장이 잦아도 이동 시간을 확 줄일 수 있어요. 두 번째, 공간이 정말 다양해요. 혼자 쓰는 핫데스크부터 백 명이 넘는 대규모 팀을 위한 프라이빗 오피스까지 다 있거든요. 우리 팀이 커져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게다가 탁구대, 사진 스튜디오 같은 특별한 시설에 반려동물이랑 같이 출근도 된대요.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커뮤니티와 글로벌 네트워크입니다. 멤버십 하나만 있으면 전 세계 위워크 지점을 다 쓸 수 있고요. 입주사들끼리 교류하는 네트워킹 이벤트도 계속 열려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만들 수도 있어요. 한마디로 위워크 삼성역 이 호점은요, 최고의 위치에서 프리미엄 시설에 네트워킹 기회까지 이 모든 걸 누리면서 성장하고 싶은 팀에게는 정말 딱 맞는 곳이에요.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